엔에이블러 조이스틱은 조이스틱 움직임에 따라 마우스 포인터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엔에이블러 트랙볼은 조이스틱과 조작 방법이 동일하며 트랙볼로 움직입니다. 좌우측 버튼을 통해 좌클릭, 우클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우측 아래 버튼을 누르면 드래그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상단 검은색 버튼을 한 번 누르면 가로축만 움직임이 가능합니다. 상단 검은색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세로축만 움직임이 가능합니다. 좌측 하단 녹색 버튼을 누르면 더블 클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상단 검은색 버튼을 세 번 누르면 마우스 스크롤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제품 후면의 붉은색 버튼을 눌러 마우스 포인터의 이동 속도를 네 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. 원형 구바와 T바가 포함되어 있어 제품의 기본 스틱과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